먼지가 자욱한 광장으로 걸어 들어간다고 상상해보라. 발칸의 심장부에서 공기는 민속 음악과 신경이 곤두선 속삭임으로 진동한다. 중앙에는 화려한 의상을 차려입은 젊은 여성들이 한 줄로 서서 마치 즉석에서 만든 런웨이를 방불케 한다. 부끄러움도 비밀도 없다. 그들은 보여지기 위해 그리고 선택되기 위해 그곳에 서 있다. 이렇게 해서 불가리아의 낯설고 당혹스럽고 도발적인 신부시장이 시작된다. 그래, 제대로 들었다. 스물한 번째 세기에 유럽의 한 시골 구석에서는 여전히 아내를 사는 장터가 열린다. 어둠 속이나 음지에서가 아니라 대낮에 햇살 아래에서 마치 말이나 가축을 거래하듯 세대를 거쳐 이어져 온 만큼이나 도발적인 이 전통은 경악과 논쟁을 불러일으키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일 뿐이다. 불가리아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 대륙에서 가장 생활비가 저렴한 나라. 이곳 산맥은 수백 년 된 비밀을 품고 있고 사랑 혹은 그와 비슷한 무언가는 중고 휴대전화 한 대 값에 흥정될 수 있다. 해마다 스타라자고라 근처나 슬리벤 같은 지역에서는 마치 다른 시대에서 튀어나온 듯한 장터가 열린다. 집시 신부 시장이라 불리지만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은 전통 그 이상이다. 주류사회 변두리에 사는 로마 커뮤니티의 청춘들이 반 룰을 찾기 희망하며 모여든다. 가족들이 만남을 주선하고 남자들은 바라보며 소녀들은 수줍게 미소 짓고 그리고 흥정이 시작된다. 아내 한 명의 값은 때로는 천 유로 안팎, 때로는 몇백 유로, 어떤 때는 그보다도 적다. 미모, 나이, 평판, 그리고 물론 흥정에 능한 부모의 솜씨에 따라 달라진다. 계산된 몸짓과 미사여구가 약혼, 동맹, 명예 같은 말로 거래를 감싼다. 그러나 모두가 안다. 이것은 거래다. 쇼윈도에 전시된 보석처럼 어린 몸이 달콤하고도 위험한 매매 대상이 된다. 어떤 이는 이것을 문화의 축제라 부른다. 또 어떤 이는 인육시장이라 부른다. 서구의 온갖 평가 속에서도 긴장된 손으로 입술을 칠하고 눈길을 내리깔고 좋은 사람에게 선택되기를 꿈꾸는 그 소녀들은 해마다 의식을 반복한다. 모든 것이 단순한 건 아니다. 충격적인 관습이지만 그 안에도 복잡한 결이 존재한다. 많은 젊은 여성들이 자발적으로 그곳에 선다. 일찍 결혼해 삶을 개선하길 원한다. 깨진 가정을 벗어나려 하기도, 가정을 꾸리고 싶어 하기도 한다.
심지어 더 큰 금액을 제시하는 남자에게 사랑에 빠질 꿈을 꾸는 이도 있다. 불가리아에서 특히 집시 지역의 빈곤은 여전히 깊은 상처다. 일찍 맞는 결혼은 선택이 아니라 거의 구원에 가깝다. 여성들은 어릴 때부터 사람을 기쁘게 하는 법을 배운다. 과하지도 지나치게 순종적이지도 않게 걷는 법, 요리, 자녀 돌봄, 불평 없이 집안일을 꾸리는 법. 순결은 여전히 트로피다. 여성의 역할은 강고한 유산이다. 유럽이 노래하는 성적 자유는 이곳에서 아직도 속삭임만으로 존재하는 금기다. 아름다움은 교환 화폐다. 하지만 잡지 속 미인이 아니라 내부 규범을 따르는 아름다움, 연한 피부, 긴 머리, 가느다란 허리, 섬세한 걸음걸이. 좋은 가축을 감정하듯 평가된다. 한 번의 미소, 한 번의 눈짓이 젊은 여성의 가치를 올리기도 내리기도 한다. 그렇다면 남자들은 몸에 딱 붙는 티셔츠, 번쩍이는 시계, 행사용으로 빌린 자동차로 뽐낸다. 목까지 빚을 져도 그날만큼은 성공한 듯 보이려 애쓴다. 그날이야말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이기 때문이다. 시장 최고의 상품을 얻으려는 알파 수컷의 각축장, 의식은 시끄럽고 화려하고 거의 먼지가 자욱한 광장으로 걸어 들어간다고 상상해보라. 발칸의 심장부에서 공기는 민속음악과 신경이 곤두선 속삭임으로 진동한다. 중앙에는 화려한 의상을 차려입은 젊은 여성들이 한 줄로 서서 마치 즉석에서 만든 런웨이를 방불케 한다. 부끄러움도 비밀도 없다. 그들은 보여지기 위해 그리고 선택되기 위해 그곳에 서 있다. 이렇게 해서 불가리아의 낯설고 당혹스럽고 도발적인 신부시장이 시작된다. 그래, 제대로 들었다. 스물한 번째 세기에 유럽의 한 시골 구석에서는 여전히 아내를 사는 장터가 열린다. 어둠 속이나 음지에서가 아니라 대낮에 햇살 아래에서 마치 말이나 가축을 거래하듯 세대를 거쳐 이어져 온 만큼이나 도발적인 이 전통은 경악과 논쟁을 불러일으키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일 뿐이다. 불가리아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 대륙에서 가장 생활비가 저렴한 나라. 이곳 산맥은 수백 년 된 비밀을 품고 있고 사랑 혹은 그와 비슷한 무언가는 중고 휴대전화 한 대 값에 흥정될 수 있다. 해마다 스타라자고라 근처나 슬리벤 같은 지역에서는 마치 다른 시대에서 튀어나온 듯한 장터가 열린다. 집시 신부 시장이라 불리지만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은 전통 그 이상이다. 주류사회 변두리에 사는 로마 커뮤니티의 청춘들이 반 룰을 찾기 희망하며 모여든다. 가족들이 만남을 주선하고 남자들은 바라보며 소녀들은 수줍게 미소 짓고 그리고 흥정이 시작된다. 아내 한 명의 값은 때로는 천 유로 안팎, 때로는 몇백 유로, 어떤 때는 그보다도 적다. 미모, 나이, 평판, 그리고 물론 흥정에 능한 부모의 솜씨에 따라 달라진다. 계산된 몸짓과 미사여구가 약혼, 동맹, 명예 같은 말로 거래를 감싼다. 그러나 모두가 안다. 이것은 거래다. 쇼윈도에 전시된 보석처럼 어린 몸이 달콤하고도 위험한 매매 대상이 된다. 어떤 이는 이것을 문화의 축제라 부른다. 또 어떤 이는 인육시장이라 부른다. 서구의 온갖 평가 속에서도 긴장된 손으로 입술을 칠하고 눈길을 내리깔고 좋은 사람에게 선택되기를 꿈꾸는 그 소녀들은 해마다 의식을 반복한다. 모든 것이 단순한 건 아니다. 충격적인 관습이지만 그 안에도 복잡한 결이 존재한다. 많은 젊은 여성들이 자발적으로 그곳에 선다. 일찍 결혼해 삶을 개선하길 원한다. 깨진 가정을 벗어나려 하기도, 가정을 꾸리고 싶어 하기도 한다. 심지어 더 큰 금액을 제시하는 남자에게 사랑에 빠질 꿈을 꾸는 이도 있다. 불가리아에서 특히 집시 지역의 빈곤은 여전히 깊은 상처다. 일찍 맞는 결혼은 선택이 아니라 거의 구원에 가깝다. 여성들은 어릴 때부터 사람을 기쁘게 하는 법을 배운다. 과하지도 지나치게 순종적이지도 않게 걷는 법, 요리, 자녀 돌봄, 불평 없이 집안일을 꾸리는 법. 순결은 여전히 트로피다. 여성의 역할은 강고한 유산이다. 유럽이 노래하는 성적 자유는 이곳에서 아직도 속삭임만으로 존재하는 금기다. 아름다움은 교환 화폐다. 하지만 잡지 속 미인이 아니라 내부 규범을 따르는 아름다움, 연한 피부, 긴 머리, 가느다란 허리, 섬세한 걸음걸이. 좋은 가축을 감정하듯 평가된다. 한 번의 미소, 한 번의 눈짓이 젊은 여성의 가치를 올리기도 내리기도 한다. 그렇다면 남자들은 몸에 딱 붙는 티셔츠, 번쩍이는 시계, 행사용으로 빌린 자동차로 뽐낸다. 목까지 빚을 져도 그날만큼은 성공한 듯 보이려 애쓴다. 그날이야말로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이기 때문이다. 시장 최고의 상품을 얻으려는 알파 수컷의 각축장, 의식은 시끄럽고 화려하고 거의 축제 같다. 음악, 춤, 음식이 넘친다. 어머니들은 불안에 차서 지켜보고 아버지들은 머릿속으로 숫자를 계산한다. 때로는 매우 어린 자녀들까지도 그 짧은 순간에 장래가 결정되는 사이 교활한 눈길을 주고받는다. 그런데도 폭력은 없다. 족쇄도 감금도 없다.
오랜 세월 학습된 사회적 춤사위가 가혹한 현실을 민속의 가면으로 가린다. 욕망은 부차적이고 의무가 신성시되는 암묵의 계약. 그리고 그 군중 속에서 서구의 눈은 놀람과 평가, 호기심으로 응시한다. 이것이 실제인지 합법인지 가능한지 묻는다. 그러나 현지인에게는 그냥 또 다른 토요일 죽지 못해 이어가는 전통일 뿐이다. 중고 휴대전화 값으로 아내를 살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떤 기분이겠는가? 충격을 받을까? 아니면 가격표가 붙은 사랑의 개념에 호기심을 느낄까? 부드러운 산맥, 사회주의 건축물, 값싼 술집으로 알려진 불가리아는 그 바탕에 시대를 거스르는 의식을 숨기고 있다. 값싼 생활비와 한 유로짜리 맥주, 최소 임대비 뒤에는 훨씬 복잡한 무언가가 있다. 욕망과 필요가 뒤섞인 사회, 그리고 아직도 몸값이 매겨질 수 있는 현실. 그리고 이것은 겨우 시작이다. 불가리아에서 사랑은 우연히 오지 않는다. 시나브로 찾아오지 않는다. 화살 하나에 가슴이 뚫리는 로맨스와는 거리가 멀다. 이곳에서 사랑은 기획된다. 교육된다. 가문의 요리법처럼 전승된다. 종종 욕망과는 무관하다. 신부 시장 뒤에는 더 흥미로운 것이 있다. 바로 그 이후의 결혼 생활. 소위 구매, 아니 좀 더 우아하게는 약혼된 젊은 여성에게 어떤 삶이 기다릴까? 로도페 산맥만큼 오래된 비밀이 익어가는 벽 안에서 그녀는 어떤 현실을 맞을까? 결혼의 문턱을 넘은 순간 전통사회에서 불가리아 여성의 역할은 거의 의례적이다. 열다섯 혹은 열여섯의 나이에 준비나 선택 없이 작은 가정세계의 주춧돌이 된다. 어머니와 할머니에게 배운 지침만 지닌 차에 첫날 밤은 상징적이며 종종 호기심과 의식이 뒤섞인다. 어떤 마을에서는 아직도 흰 베일, 장식된 방, 심지어 순결의 물증을 요구한다. 그렇다. 피 묻은 흰 천이 여전히 기다려질 수 있다. 여성의 몸이 계약서라도 되는 듯 피가 없다면 수군거림, 의심, 그리고 비난. 하지만 아무도 큰 소리로 말하지 않는다. 침묵은 불가리아의 또 다른 관습이다. 신혼 초기, 아내는 모두의 관찰 대상이다. 요리는 잘하는가? 태도는 단정한가? 새벽에 먼저 일어나는가? 복종하는가? 심지어 걸음걸이도 평판이 된다. 시어머니가 첫 번째 심판관이다. 남편만이 아니라 그녀를 귀한 보석처럼 들여온 온 가족을 만족시켜야 하기 때문이다. 이곳의 관능은 복잡하다. 파리나 밀라노처럼 표현되지 않는다. 짧은 드레스도 즉흥적 데이트도 없다. 억눌리고 절제된 관능, 낮은 시선, 수줍게 칠한 입술, 말없이 커피를 내밀 때 드러나는 여성의 행동 하나하나가 덕목이 될 수도 위협이 될 수도 있다.
남자들은 그와 다른 자유를 가진다. 그들은 밖으로 나가 일하고 술을 마신다. 가장이자 남성성의 증명자로서 욕망의 대상이 많을수록 비리리다가 높다는 신화를 지닌 채. 불륜은 공공연한 비밀, 떠들지만 않으면 넘어가는 금. 그러나 사랑 혹은 그 비슷한 어떤 감정은 있다. 여러 해를 함께 보내며 시선으로 통하는 관계가 생긴다. 사랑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거친 땅을 일구듯 경작된다. 때로는 꽃피고 때로는 그렇지 않지만 남는다. 전통은 결혼식에서 끝나지 않는다. 매 순간, 매 비언어적 규범으로 이어진다. 여성들은 집안을 조용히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특정 말과 충동을 견뎌야 한다는 것을 배운다. 열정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드러나지 말아야 할 불씨다. 바로 여기에 불가리아의 수수께끼가 있다. 욕망은 어떻게 살아남는가? 이토록 감시받는 땅에서 보수적인 마을에서는 여전히 여성의 몸에 대한 미신이 존재한다. 임신 중에는 머리를 자르면 안 된다. 발을 문 쪽으로 두고 자면 죽음이 온다. 특정 날의 성관계는 아이에게 불운을 부른다. 아내가 남편을 거절하면 병이 든다. 빨리 임신하지 않으면 악령이 깃든다. 이런 이야기가 속삭여진다. 여전히 여성의 몸은 완전히 그녀의 것이 아니다. 남편, 가족, 민간신앙, 사회적 기대가 공동 소유한다. 그럼에도 반란의 여지는 있다. 소피아나 플로브디프 같은 도시의 젊은 여성들은 점점 그 운명을 거부한다. 더 과감한 옷차림, 독립을 이야기하며 값이 매겨지지 않는 사랑을 꿈꾼다. 그러나 외딴 마을의 여인들은 여전히 정해진 길을 따른다. 열세 살부터 아내 수업을 받는다. 우아하게 춤추는 법, 빠르게 요리하는 법, 말없이 미소 짓는 법. 어머니들은 세대를 넘어 내려온 조언을 주문처럼 속삭인다. 남자는 존중을 원할 뿐 질문을 원하지 않는다. 사랑은 나중에 온다. 먼저 순종이야. 베일을 다듬으며 어머니가 딸에게 말한다. 과연 이것이 사랑일까? 학습된 환상일까? 열정일까? 위장된 생존일까? 신부시장에 참석하는 남자들도 그 나름의 짐을 진다. 모든 권력을 쥐고 있는 듯 보여도 그들 또한 성공과 강인함을 증명해야 하는 톱니바퀴의 한 부분이다. 아내를 구입하지 못하면 명성은 추락한다. 욕망은 결국 거칠애의 게임이 된다. 배정된 역할을 연기하는 무언의 극장. 누군가는 대본을 찍길 꿈꾸고 누군가는 아무 소란 없이 막이 내리길 바란다.
그러나 모두가 같은 질문을 품는다. 선택할 수 없는 땅에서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이것이 불가리아의 현실이다. 애정 어린 손길보다 반지값이 더 중요할 수 있는 나라. 거리마다 교차하지 않는 시선들이 흐르고 사랑의 말조차 속삭여야만 그나마 속삭일 여유가 있을 때에나 허락된다. 그럼에도 나라는 전진한다, 변한다, 안에서 천천히 갈라진다. 그러나 그 진동을 완전히 느끼는 이는 거의 없다. 불가리아에서 관능은 폭발이 아니라 끊임없이 이어지는 속삭임이다. 드러난 피부나 과감한 목선 대신 춤과 상징, 허용된 순간을 살짝 넘기는 눈길이 오래된 유혹을 일으킨다. 시골 지역의 구애 전통은 아직도 거대한 상징성을 품는다. 소박한 몸짓이 암시로 가득하다. 남자가 말없이 장미 한 송이를 건네면 그것은 선택의 표시. 여자가 웃지 않고 꽃을 받으면 응답의 징표. 그러나 이는 표면일 뿐 그 섬세한 행위 뒤에는 넓은 코드 체계가 있다. 옛날, 그리고 아직도 일부 마을에서 구애는 불쑥 찾아가는 방문으로 시작됐다. 관심 있는 청년은 빵 한 조각이나 불가리아 대표 술 라키아 한 병을 들고 처가를 찾는다. 하지만 곧장 마시지 않는다. 이것은 의도를 상징한다. 나는 단순한 대화를 넘어선 무언가를 위해 왔다고 말없는 언어로 전하는 방식이다. 아버지가 음료를 받아들이면 대화가 시작되었다. 또 어머니가 커피를 내오면 절차는 앞으로 나아갔다. 그러나 가장 흥미로운 일은 그 다음에 벌어졌다. 보통 열네에서 열일곱 살 사이의 소녀가 자신의 솜씨를 보여야 했다. 말이 아니라 손으로. 그녀는 빵 반죽을 빚고 그의 눈앞에서 손수건에 자수를 놓고 전통 노래를 낮은 목소리로 읊조렸다. 마치 침묵 속에서 추는 춤 같아서 몸짓마다 욕망이 켜졌다. 그리고 그는 구혼자는 말없이 바라보았다. 큰 소리로 욕망을 드러내는 것은 예의에 어긋났기 때문이다. 남쪽 지방, 특히 포막이라 불리는 무슬림 불가리아인 공동체가 관습을 지키는 곳에서는 구애 의식이 더욱 격렬하다. 마음에 드는 청년이 있으면 소녀는 창문가에 수놓인 손수건을 거리 쪽으로 향하게 걸어둘 수 있었다. 그것이 초대였다. 다만 손수건의 붉은 실, 열정의 색이 있어야 마음이 이미 정해졌다는 뜻이 되었다. 그리고 밤중에 소년이 그 천 끝을 살짝 건드리면 곧 은밀한 대화가 시작된다는 신호였다. 때로는 달빛 아래서, 때로는 그림자 속에서 따가운 시선을 피해 이루어졌다. 이 땅에서 욕망은 살아남기 위해 숨을 곳을 찾아야 했다. 또 전통춤에는 가면을 쓴 에로틱한 놀이가 있다. 결혼식과 잔칫날에 추는 원무 호로가 그렇다.
단체로 겉보기엔 순수하지만 스텝과 위치가 말보다 많은 것을 전한다. 젊은이가 바라던 소녀 뒤에 서서 몸을 돌릴 때 허리를 살짝 잡을 수 있다. 그녀가 피하지 않고 그 동작을 허락하면 이미 두 몸은 대화하기 시작한 것이다. 어떤 마을에서는 약혼 전에 첫 키스를 나누지 않는다. 대신 다른 몸짓이 그것을 대신한다. 향수를 뿌린 손수건을 건네거나 순간적으로 손목을 잡아보며 아직 미지근한 욕망의 맥박을 재본다. 그리고 할머니들의 역할을 잊을 수 없다. 그들은 사랑의 규칙을 지키는 진정한 수호자다. 조언하고 보이지 않는 신호를 읽고 젊은이들의 몸짓 언어를 해석한다. 만약 손녀가 명예 없는 청년에게 눈길을 받고 있다고 느끼면 할머니는 칼날 같은 한마디로 개입한다. 그 애는 아니란다. 눈이 헐겁구나. 언어에는 이런 상징이 가득하다. 눈이 헐겁다는 문란함을 뜻한다. 손이 부드럽다는 남자가 힘들게 일하지 않는다는 뜻, 들판 냄새가 난다는 좋은 땅 고귀한 집안에서 왔음을 암시한다. 심지어 발로 본다는 한 곳에 머무르지 못하는 방랑 기질을 뜻한다. 그러나 모든 일이 마을에서만 벌어지는 것은 아니다. 도시에서는 구화의 방식이 달라졌지만 오래된 흔적이 남아있다. 예를 들어 소피아의 젊은이들은 소셜미디어와 조상 대대로 내려온 미신을 동시에 활용한다. 어떤 소녀는 틱톡에서 별자리를 확인하면서도 짝사랑으로부터 심장을 보호한다는 이유로 아직도 손목에 붉은 실을 묶고 다닌다. 또한 사랑의 주문을 믿는 이들도 여전히 있다. 이른바 바부슈키 의식을 행하는 나이든 여성들은 몰래 십 대들의 상담을 받는다. 짝사랑을 이루거나 잃어버린 관계를 되돌리고 싶은 아이들이다. 소문에 따르면 소녀가 바라던 남자의 왼쪽 구두에 꿀을 부어 침대 밑에 사흘간 두면 그의 꿈에 그녀 모습이 나타난다고 한다. 효과가 있을까? 아마 아닐지 모른다. 하지만 매혹적인 건 분명하다. 다른 민간 신앙도 있다. 원하는 사람이 준 바질 잎을 먹으면 누구도 모르게 사랑의 인장이 찍힌다는 것이다. 불가리아에서는 침묵이 무겁고 관능적이며 무시할 수 없는 힘을 가진다. 사랑을 외쳐 선언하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줄을 서서히 당기듯 긴장을 쌓는다. 하지만 욕망이 규칙을 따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나이 많은 남자에게 마음을 빼앗기거나 공동체 밖 사람과 사랑에 빠질 때 혹은 더 말 못할 다른 여성을 사랑하게 될 때 말이다. 많은 불가리아 지역에서 여전히 금기다. 틀을 벗어난 관계는 그림자 속에서 살아야 한다.
눈길은 감춰야 하고 만약 스친 손길이 있다 해도 빠르고 은밀하며 죄책감을 동반한다. 욕망이 금지된 것은 아니다. 다만 예의를 갖춰야 한다. 대본에 맞춰, 기대에 맞춰 태어나면서 맡은 역할에 맞춰야 한다. 그래서 누군가 그 틀을 깨고 허락 없이 사랑하면 이야기는 전설이 된다. 플로브디프 외곽에 전해지는 밀라의 이야기처럼 정해진 결혼식 전날 집시 음악가와 도망쳤다는 그 소녀, 다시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이탈리아에 산다는 설, 슬픔에 쓰러졌다는 설이 돌지만 그 이야기는 낮은 목소리로 전해진다. 경고이자 자유의 노래로. 이처럼 불가리아의 구애의식은 전통과 욕망 사이의 춤이다. 감시하는 시선과 손길을 뻗고 싶은 충동 사이, 의무와 유혹 사이, 작은 장작으로 천천히 불을 붙이는 것처럼 모든 일이 느리게 타오른다. 동부도시 슬리벤에 처음 온 여행자는 먼지가 낀 거리와 색이 바랜 건물, 거친 공기 속에 유럽에서 가장 기묘한 행사가 숨겨져 있으리라 상상 못한다. 광고도 여행 책제도 없지만 해마다 두 번 사라지지 않는 고대 전통처럼 열리는 신부 시장이 있다. 그렇다. 읽은 대로다. 어린 소녀들이 종종 미성년인 드레스를 차려입고 미소를 지으며 때로는 몇천 레프의 결혼 대상으로 내세워진다. 최신형 텔레비전 한 대 값보다도 적은 금액일 때도 있다. 이 전통은 로마니 민족 중 칼데라시 공동체에 속하며 그들은 문화를 강하게 지켜왔다. 공식 행사는 아니지만 행사장은 흩날리는 먼지만큼 현실적이다. 남자들은 번쩍이는 셔츠를 입고 소녀들은 스팽글 드레스에 짙은 화장을 하고 마치 삶을 바꿀 무대에 선 듯 똑바로 앞을 본다. 누군가는 이를 소녀를 보호하고 공동체 안에서 가문이 승인한 사람과 결혼시키는 방법이라 주장한다. 그러나 많은 이들은 낮은 목소리로 말한다. 이것은 거래라고, 욕망, 권력, 돈이 교차하는 교환이라고. 충격적인 건 처음의 놀라움이 아니다. 진짜 전율은 그 당연함이다. 아무도 크게 분노하지 않는 듯하다. 주변에서는 아이들이 놀고 음료와 간식이 팔리고 음악이 읍내 장터처럼 울린다. 웃음소리, 활기찬 대화, 말없는 흥정의 눈길이 오간다. 행사 중심에서 남자들이 소녀의 아버지와 금액을 논의하는 동안 소녀들은 서서 선택받기를 기다린다. 어떤 이는 긴장하고 어떤 이는 체념하며 극소수는 설렌다. 이런 방식이라도 결혼이 탈출구가 되기 때문이다.
빈민가를 떠나거나 먼 친척과의 강제 결혼을 피하거나 단순히 다른 공기를 마시고 싶어서. 하지만 구입 뒤에는 무엇이 기다릴까? 시장이 끝나고 반짝이 드레스를 벗으면 어떤 삶이 시작될까? 답은 간단치 않다. 일부 결혼은 안정적이다. 딸들이 행복하다며 더 나은 집에 살며 근면한 남편이 보살핀다고 말하는 가족도 있다. 그러나 어떤 결혼은 버려짐과 어색한 침묵, 깨진 약속으로 끝난다. 이 모든 일은 동시에 앞으로 나아가면서 뒤로도 물러나는 나라 안에서 벌어진다. 수도 소피아의 대로에는 모던 카페와 미술관, 첨단 기술이 가득하다. 하지만 몇 블록만 돌아서면 쓰레기 더미, 길거리 개, 세월의 금간 건물이 나온다. 플로브디프에서는 고대 로마 유적 옆에서 냉장 시설 없는 시장에 고기가 진열되고 파리가 풍경 일부다. 아름다운 해안 도시 바르나에서는 호화 호텔이 서 있지만 변두리 빈곤은 뿌리처럼 땅에 박혀 있다. 불가리아는 유럽에서 가장 싸다. 하지만 그 낮은 가격에는 인간적 비용이 있다. 가난이 가족을 극단으로 몰아붙인다. 어떤 가정은 딸을 먹여 살릴 수 없어 결혼 시장에 내놓는다. 또 어떤 이는 낡은 문화 구조 때문에 한다. 필요와 전통이 얽혀 외지인에게는 충격인 장면이지만 그들에게는 일상의 부분이다. 어떤 마을에서는 로마니 공동체 밖이라도 어릴 때 시집 보내야 망가지지 않는다는 말을 아직도 듣는다. 마치 젊음이 상하기 쉬운 상품이고 욕망은 익기 전에 붙잡아야 한다는 듯. 낭만적 사랑은 뒤로 밀린다. 우선은 실용, 질서, 가족의 구조다. 그 사이 많은 불가리아 소녀들은 다른 삶을 꿈꾼다. 떠나고 싶어 한다. 다른 문화의 남자를 만나 자유롭게 선택하고 싶어 한다. 그래서 소셜미디어 프로필에는 매혹적인 셀카, 서툰 영어 문구, 외국 남성에게 보내는 암시적 메시지가 넘친다. 채팅이라도 탈출구여서 그들 주변에서 욕망은 늘 감시되고 조건이 붙으니까. 불가리아의 성관광도 그림자 속에서 자란다. 북유럽, 영국, 독일 남성이 부르가스나 블라고에브그라드 같은 도시에 와서 몇 유로면 여인의 동행을 찾는다. 스스로